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복된 성탄주일 예배 오신 여러분들 다 환영합니다. 함께 인사하기 원합니다. Merry Christmas. 한 번 더 할까요? Merry Christmas. 오늘은 다른 말로 한번 인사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Faithful Christmas. 늘 들어왔던 그 Merry Christmas라는 소리는 우리는 매우 친숙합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굉장히 행복해집니다. 오늘은 성도 여러분들에게 들으면 이제는 힘이 나는 Faithful Christmas에 대해서 말아보고자 합니다. 함께 다 함께 고백하기 원합니다. Faith, 믿음을 가지라. 한번 다시요. Faith, 믿음을 가지라. 우리는 faith, 즉 믿음을 가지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예를 들면 저 사람은 믿음이 좋은 사람입니다. 저 집사님은 믿음이 충만한 사람입니다. 성도가 서로를 소개할 때 이와 같은 말들로 인사를 나눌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소개할 때 상대방의 믿음이 좋다고 칭찬하는 것처럼 좋은 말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런 사람들도 믿음이란 말을 사용합니다. 예를 들면 이번에 가게를 새로 사려고 하는데 내가 성공할 수 있는 믿음이 들어. 또는 이번에 대학교에 입학 원서를 넣었는데 합격할 믿음이 생겼어. 멋진 자매를 만났는데 교제가 잘 진행될 믿음이 있었어. 우리 성철 형제가 말을 걸었죠. 잘 되기 원합니다. <laughs> 괴로우면 찾아오세요. <laughs> 또는 왜 나를 못 믿는 거야? 한번 믿어봐. 잘 될 거야. 등등 우리들의 언어에서는 이 믿음, 믿음이란 단어를 자주 사용합니다. 그러면 믿음이라는 것이 성경적인 의미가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우선 먼저 믿음이란 단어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거나 오해한 것에 대해서 무엇인지 좀 알아봐야 됩니다. 자기 확신, self-confidence는 믿음이 아닙니다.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He can do it, she can do it, so we can do it. 너도 할 수 있고 나도 할 수 있고 우리 다 할 수 있어. 뭐 이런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멋진 말입니다. 지치고 낙심한 사람들에게 잘할 수 있다고 격려하는 것 좋은 일입니다. 그 사람도 할 수 있고 저 사람도 할 수 있으니까 우리도 할 수 있다고 격려하는 것 따뜻한 말일 것입니다. 그런데 주의할 것은 스스로 잘할 수 있다는 자기 확신을 말하는 것은 그것은 때로는 무지한 위험을 가져올 때가 있습니다.
오래전에 서부에서 있었던 얘기입니다. 서부에서 그 도로, 고속도로에서 교통사고가 났었습니다. 차량들이 많이 달리는 도로였습니다. 운전자가 실수를 해서 큰 다리에 교각을 뚫고 부딪혔습니다. 다행스럽게 차는 다리 밑으로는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차량의 절반은 도로에 걸쳐 있고 차량의 반은, 운전자가 탄 절반은 완전히 다리를 뚫고 허공에 매달려 있었습니다. 조금만 더 나갔으면 그 높은 다리 아래서 차량이 밑으로 떨어지게 되는 매우 위험한 순간이었습니다. 아주 조금만 움직여서 차가 앞으로 움직이면 차가 앞으로 꼬꾸라 떨어져서 떨어질 염려가 있어서 구조하기도 매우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경찰차들과 소방차들, 견인차들, medical emergency 요원들이 다 달려왔습니다. 아주 조심스럽게 차 뒤에다가 줄을 묶어서 차를 그 도로 쪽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근데 이런 구조를 하는 과정에서 모든 사람들이 웃을 수도 울을 수도 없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그 대롱대롱 매달려 있던 여성 운전자가 차 안에서 절규를 하면서 소리를 치고 있었던 겁니다. 그 여인이 뭐라냐면 I can do it, I can do it, I can do it. 그 여성이 소리를 지르는 바람에 차가 더 앞으로 꼬꾸러져서 떨어질 뻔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위기의 순간에 여성 운전자를 구한 것은 그녀가 외쳤던 I can do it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훈련이 되었고 준비된 경찰관과 소방관들이 매우 침착하게 줄을 엮어서 이끌어낸 구조였기 때문에 그 여인이 구조된 것입니다. 물론 여인이기 때문에 당황스러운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자기가 살아날 수 있다는 뜻으로 I can do it, I can do it 할 수는 있지만, 그렇지만 때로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누군가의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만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이렇게 자기 취면이나 자기 확신은 아닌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인도하시는 것이라는 또한 막연한 생각도 아닙니다. 믿음은 막연한 생각이 아니라 믿음은 확실하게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함께 따라합시다. 믿음은 확실하게 체험하는 것이다.
믿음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을 온 몸으로 경험할 수 있는 객관적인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모든 것을 종교적으로만 생각하는 것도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믿는 사람과 환경, 믿음은 다른 사람과 서로 반응하는 상호 보완적인 관계가 믿음인 것입니다. 근데 다른 사람 생각은 전혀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뭐라고 생각하는 것 생각지도 않고 내 말만 합니다. 하나님은 내 마음을 아실 거야. 하나님은 나만을 사랑한다고 했어. 마치 이렇게 주장한다면 그것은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인 것입니다. 성경은 믿음, 이 faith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믿음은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리와 순종과 소망, 이것이 믿음입니다. 함께 따라합니다. 신리, 순종, 소망, 이 세 것이 합친 말이 믿음인 것입니다. 이제 이 세 가지 합친 말을 좀 짧게 짧게 한번 나눠서 설명드리기 원합니다. 믿음의 첫 번째 구성 요소가 신리, confidence였습니다. Trust입니다. 신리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 진실이라고 인정하는 것이, 그것이 신리, trust입니다. 성경이 뭐라고 증거됐냐면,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만일 믿음이 한 겨자씨만큼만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리로 옮기라 하여도 옮길 것이요 또 저희가 못할 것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 성도님들 겨자씨 보셨어요? 얼마만 하냐면요, 여러분들 집에 쓰는 바늘의 바늘귀만큼 작은 것이 겨자씨입니다. 그 작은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크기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을 100% 인정하는 것이, 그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작아도 아무리 작아도 믿음은 믿음인 것입니다. 얼마나 올바르게 믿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그냥 크고 작은 그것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믿음은 순수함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놀라운 응답이 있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둘째로 믿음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까? 그러면 그대로 지켜서 실천하십시오. 이것이 순종입니다.
야고보서 2장 14절에서 14절에 길게 이 순종이 왜 중요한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으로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러 평안히 가라, 더웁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멘. 나는 믿음이 있어요. 나는 하나님 안에 믿음이 있어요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명령을 실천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있겠습니까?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이웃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 믿음이 그를 심판날에 구원하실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크든 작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그 셋째로 믿음은 호프, 소망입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호프, 소망은 단순한 바람이 아닙니다. 호프, 소망은 자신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지만 능력 주시는 하나님의 힘을 기대하는 것, 그것이 소망입니다. 믿음의 조상이라는 아브라함은 축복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의 자손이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많아질 거라고 그렇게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살아있는 동안에 아브라함은 그 약속의 실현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에 대해서 소망을 가졌습니다. 그것이 믿음이 되어서 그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게 되었습니다. 그런 아브라함을 이렇게 칭찬했습니다. 로마서 4장 20절에서 22절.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능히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이것을 저에게 의로 여기셨느니라. 아멘. 이런 아브라함의 믿음의 모습을 하나님은 의롭다고 여기셨던 겁니다. 성경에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 약속을 우리의 눈으로 체험을 하든 경험을 하지 못하든 그들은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약속을 받으면 그냥 지켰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약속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모습을 성경은 이렇게 칭찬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많은 믿음의 조상들이 하나님의 약속이 실현될 것이라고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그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약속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 약속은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는 것이 약속이었습니다. 이사야서 7장 14절의 약속은 이런 겁니다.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아멘. 메시아가 이 땅에 오면 모든 불의한 것이 사라진다고 하셨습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사람들의 지은 모든 악한 짓들을 용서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사야서 9장 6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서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또한 메시아가 이 땅에 오면 질병과 가난함과 억울함 모든 사슬이 끊어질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원수들끼리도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원수가 서로 사랑한다는 겁니다. 이사야서 11장 8절에 보니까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거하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아멘. 메시아가 오시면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이 땅에 오실 메시아를 믿음으로 소망하면서 기다렸습니다. 이제 Faith Christmas의 두 번째 주제를 설명합니다. 다 함께 고백합니다. 메시아를 경배하라. 정말로 오랜 세월 믿음을 가지고 기다렸던 사람들이 메시아를 드디어 만났습니다. 이 땅에 태어난 메시아를 만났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만났던 축복된 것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한번 따라합시죠. 양치기 목자들. 양치기 목자들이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도 기록된 것처럼 양치기 목자들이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이 땅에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을 가장 먼저 만났습니다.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목자들이 한밤중에 양을 치면서 지키고 서 있을 때 천사가 짠 하고 나타났습니다. 그들이 주님의 영광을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천사가 이 양치기 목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며 기쁜 소식이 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그 모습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주의 사자가 곁에 섰고 주의 영광이 저희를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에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아멘. 믿음은 순종하는 것이라고, 믿음은 실천하는 것이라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목자들이, 양치기들이 이 말씀을 듣고 진실이라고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실천했습니다. 무엇을 실천했을까요? 무엇을 믿었을까요? 그들이 천사들의 말을 진실이라 믿고 실천했습니다. 목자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귀한 재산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양들입니다. 그런데 목자들이 믿음이 생겼습니다. 메시아를 볼 수 있다는 기쁨의 크기가 자신들이 애지중지하던 양들보다 훨씬 더 커졌던 겁니다. 저 양들을 두고 가도 하나님이 천사를 동원해서 그 양들을 잘 지켜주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베들레헴으로 열심히 달려갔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전하라는 말에 순종했던 겁니다. 누가복음 2장 15절에 17절에 보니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까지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이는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고하니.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이 목자들의 이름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목자들은 믿음을 가졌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그대로 확신을 가지고 믿었습니다. 어디까지 갔습니까? 베들레헴까지 달려가도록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소망 가운데 그 많은 베들레헴 사람 가운데서 요셉과 마리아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아기 예수님을 보는 축복을 얻었습니다. 이제 이 목자들이 더 큰 믿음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한 것을 실천할 때 메시아를 보는 축복을 얻었습니다. 이제는 그 믿음이 저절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쁜 소식을 알리는 사람들이 되었던 겁니다. 목자들이 자기의 이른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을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누가복음 2장 20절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목자들은 축복 가운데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질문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눈으로 메시아를 만났습니까? 어떤 축복된 사람은 꿈으로 또는 계시로 환상으로 메시아를 만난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신약시대의 사람들은 메시아를 만나보지는 못했습니다. 실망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뭐라 하냐면, 예수님은 눈으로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보지 않고도 메시아를 믿는 것이 더 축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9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아멘. 우리가 크리스마스라고 합니다. 이 크리스마스라는 단어에는 크라이스트는 구세주를 얘기합니다. Mass, MA mass는 매스라는 단어에서 유래된 겁니다. 이 매스는 예배 드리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리스마스 그러면 구세주를 예배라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구세주이신 예수님을 예배할 많은 축복된 이유들이 있습니다. 구세주이신 예수님을 경배하는 사람에게는 놀라운 축복, 영생의 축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 놀라운 축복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축복된 말씀을 믿는 믿음의 크리스마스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눈으로는 현재 하늘에 올라가신 예수님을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약속으로 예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처소를 마련한 후에 다시 이 땅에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곳에서 하늘 아버지와 예수님과 우리가 함께 살 수 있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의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이제는 우리도 허다한 많은 믿음의 증인들처럼 이 약속을 확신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이 약속을 믿으면 행복한 생활, 당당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으면서 실천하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제 믿음이 생기셨습니까? 한번 외칩니다. Faithful Christmas! 한 번 더요. Faithful Christmas!
고린도 후서 5장 7절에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로다. 아멘. 이 Faithful Christmas는 우리의 주님인 예수님이 모범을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서 아주 신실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하신 것은 그대로 신뢰하였고 순종하였고 실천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명령을 또 절대적으로 믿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의 명령을 예수님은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였고 실천했습니다. 온 세상 죄인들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셔야 할 때 자기 뜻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했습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 뜻이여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이렇게 순종하고 실천한 그 모습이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가 되었습니다. 모든 만물들에게 경배받기에 합당하신 분이 되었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11절, 순종함으로 영광을 얻은 예수님의 모습이 설명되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의 죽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여러분 모두가 매우 즐거운 메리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는 Faithful Christmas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사랑을 실천해서 축복을 받고 또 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제 곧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사랑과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다 잘했다 칭찬받는 온누리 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즐거운 성탄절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신실한 믿음의 성탄절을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들이 하나님 말씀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소망을 가지며 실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떤 환경 속에서 축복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 하나님 사랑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운 성탄절, 믿음의 성탄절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